자신의 본성을 탐구하고 알아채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과정을 통해 이루어질까요? 미국의 불교를 대중화시키는 데 큰 공헌을 한 교수이자 작가 로버트 서먼은 우리가 나라고 부르는 것의 본질을 하나하나 파헤쳐 들어가며 자아탐구의 종착점으로 안내합니다. 오늘은 지금여기 십일 다시 이 호에 실린 글 중 하나인 붓다가 선물한 삶의 지혜에 대해 들려드리겠습니다. 무아가 무엇인지 연습을 통해 깊이 알아보자. 우리는 자신의 본질이 무엇인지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 자신을 들여다볼 것이다. 제대로 수련을 하게 되면 자신이 해체되는 경험을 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서서히 아니면 홀연히 이 수수께끼 같은 자아를 찾을 수 없음을 깨닫게 될 것이다. 지금까지 한치의 의심도 없이 존재한다고 확신해왔던 자아라는 것이 파악하려는 순간 순식간에 사라질 것이다. 몸과 마음이 명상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편안해지면 첫 명상을 시작한다. 우선 자신의 몸부터 자아를 찾기 시작한다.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내 몸을 나라고 할 수 있는가? 이에 답하기 위해 몸이 무엇인지 정의해보겠다. 몸은 최소한 다섯 개의 감각기관을 포함한다. 피부와 내과기관을 구성하는 피부감각, 눈으로 보는 시각, 코로 냄새를 맡는 후각, 귀로 듣는 청각, 혀로 맛을 보는 미각 등으로 구성되어 있다. 먼저 자신의 감각기관을 낱낱이 점검하자. 무엇이 들리는가? 자신의 숨소리 등이 들리는가? 무엇이 보이는가? 후각도 살펴보자. 어쩌면 지금 향을 피워놓아 향냄새가 날 수도 있겠다. 어쩌면 어떤 맛을 느끼지는 않는가? 모든 감각기관을 통해 인지되는 것들을 모두 구체적으로 인식해보라. 이 각각의 느낌들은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고 몸에서 나오는 것만도 아닌 외부 세계에서 온 정보임을 인식하라. 이 몸은 무엇인가? 우리는 감각기관과 감각기관으로 감지되는 모든 대상의 자장을 합한 것을 우리의 몸이라 규정해야 한다. 몸은 우리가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을 보고 감지하는 모든 것이다. 그러므로 몸은 우리가 앉은 방석이나 의자까지도 포함한다.
몸은 감각기관을 매개로 외부 세계와 함께 작용하여 느낌을 일으킨다. 탁자에서 반사되는 빛을 보고 있다고 생각해보자. 그 빛은 시각을 통해 들어와 우리가 인식한 정보이다. 그러므로 빛은 이제 우리 몸의 일부가 되었다. 지금까지 우리는 오감에 대해 살펴보면서 자아의 의미를 확장했다. 뜻밖에도 우리가 단지 피부 안에 있는 존재가 아님을 알았다. 다시 말해 우리는 환경이기도 하다. 몸은 감각기관을 매개로 인식된 외부 세계와 섞여 있다. 우리는 주변에서 일어나는 것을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감지하면서 모든 존재와 연결되어 있다. 이제 정신의 차원에서 자아를 분석해볼 순서다. 다섯 가지 감각이 대상을 경험할 때 우리는 기쁘다거나 불쾌하다거나 아무렇지도 않는 등의 판단으로 반응한다. 지금 우리가 느끼는 감각을 정신적으로 어떻게 판단하는지 목록을 작성해보라. 물론 이것이 바로 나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본질적인 자아가 없음을 놓치지 마라. 다음은 사고체계를 살펴보자. 우리는 자신에 대한 이미지를 갖고 있다. 즉, 자신이 동물이 아닌 인간이라는 상을 지니고 있다. 여자인지 남자인지에 대한 상도 갖고 있다. 직업에 대한 이미지도 갖고 있다. 자신이 성공한 사람인지 실패한 사람인지도 판단한다. 이런 생각, 개념, 이미지들을 적어보고 우리 자신이 이미지와 개념의 집합체라는 것에 주목하라. 과연 이미지, 이름, 말, 계획 등 자신에 대한 이 개념 덩어리를 진짜 자아라고 규정할 수 있을까? 자신에 대한 이미지는 기분에 따라서, 누구와 함께 있느냐에 따라서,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항상 달라진다. 그러므로 우리의 이미지들의 집합체인 생각체계는 우리의 자아일 리 없다. 다음은 감정체계에서 찾아보자. 우리는 쉴 새 없이 떠오르는 이미지와 생각에 반응한다. 감정은 끊임없이 일어나고 그 기능을 다하지만 그건 역시 그대로 고정되어 있지 않다. 어느 순간 머리끝까지 치솟은 화의 감정도 결코 그 상태에 항상 머물러 있지 않다. 그러므로 이렇듯 시시때때로 변하는 감정으로 우리가 누구라고 말할 수는 없다. 감정 역시 우리가 찾고 있는 수수께끼 같은 자아는 아니다. 마지막으로 관심을 의식으로 돌려보자. 의식은 자아를 찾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체계이다.
우리는 의식이 어느 한순간 벌떼가 윙윙거리듯 모였다 거대하게 확장되어 소용돌이치는 정말 미묘한 에너지 덩어리임을 알고 있다. 의식은 전 감각을 거의 동시에 오가며 활동한다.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너무나 확실히 있다고 여겨지는 이 자아란 누구인가? 이렇게 의식을 탐험하는 자아가 수년 전에 태어난 작고 아무것도 모르던 그 나와 같은 나인가? 내 이름을 아는 나는 누구인가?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내가 어디에 있는지, 내가 무엇을 하는지 아는 이 나는 누구인가? 그토록 절대적이고 변함없는 존재로 생각했던 그 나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우리는 자아의식이 발생하기도 하고 활짝 피기도 하며 소용돌이치기도 하는 혼돈 덩어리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아무것도 고정된 것이 없다. 아무것도 확실한 것이 없다. 어제 아침에 했던 일조차 잘 기억하지 못한다. 그런데 어떻게 확실한 자아를 지닐 수 있는가? 이런 생각들이 얼마나 해방감을 주는지 느껴보라. 깨달음으로 가기 위해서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 자신이 잘못 알고 있는 것을 제대로 아는 것이다. 잘못된 자아상을 그대로 지닌 채 개별적이고 독립된 자아의 존재를 인정한다면 어떻게 환희와 무, 지혜와 자비심을 체험할 수 있겠는가? 어떻게 벗어날 것인가? 사실을 세세하게 분석해서 아는 것을 통해 벗어날 수 있다. 끊임없이 변하는 과정 자체가 자아라는 것을 안다면 어떻게 화난 상태에 머물 수 있겠는가? 화라는 연속성은 이미 깨진다. 자아가 없다는 것은 우리가 고정된 존재가 아님을 뜻한다. 우리는 변할 수 있다. 생각을 바꿈으로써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명상을 통해 정신활동을 지켜봄으로써 이를 조종하는 법을 익혀야 한다. 의식에 떠오르는 것은 모두 놓치지 않고 기억하여 의식은 대상의 표면을 뚫고 들어가 그 핵심과 그것의 완전한 실체를 찾으려 한다. 이때 분석적인 응시를 받는 대상이 점차 사라진다. 노력하지 않고 가만히 응시하는 것만으로 대상의 미세한 차원을 세세하게 알 수 있다. 의식의 관찰력은 대상을 다양한 관점으로 바라보는 상상력을 통해 강화된다. 즉, 바라보는 대상이 무엇이고 무엇으로 구성되었는지, 왜 생겼으며 어떻게 될 것인지, 대상이 어떻게 사라져가는지 집요하게 파헤치며 의식이 강화된다.
이와 같이 스캐너로서의 의식은 모든 대상을 구성하는 각각의 이미지와 대상이 변하는 과정을 기억한다. 그 어떤 정신적, 물질적인 대상도 이 의식의 치밀한 해부 작업 앞에서 해체되어 버린다. 가장 깊은 단계의 깨달음은 의식이 의식 그 자체를 응시할 때 일어난다. 처음에 그 의식은 이렇게 생각한다. 내 앞에 있는 이 감각적, 정신적, 감정적인 체계는 자아, 즉 내가 아니다. 그러나 이 체계들을 바라보는 의식, 그것들의 정체를 깊이 생각하고 조사하던 의식, 그것이 곧 나의 자아이다. 그러나 얼마 안 있어 이 결론이 틀렸다는 것을 알게 된다. 자신의 의식을 조사하려는 순간 소용돌이치는 내면에서 자신의 의식이 의식을 둘러싸고 계속 빙글빙글 도는 춤을 추게 된다. 이를 응시하고 있으면 자아를 찾을 수 없어 어지럽고 메스꺼우며 고통스럽고 심지어는 두렵기까지 하다. 결코 자아를 잡을 수 없다. 경험이 쌓여 이러한 명상이 익숙해질 정도가 되어도 어쩌면 이 단계까지만 되풀이된다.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도무지 얻지 못함으로써 좌절할 것이다. 그렇지만 용기를 잃어선 안 된다. 자아 찾기는 진화의 과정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임을 기억해야 한다. 우리는 깨달음에 너무나 가까이 와 있다. 이 소용돌이치는 혼돈의 상태로 들어갈 때는 데카르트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데카르트는 생각의 주체인 자아는 객관적으로 찾을 수 있는 대상이 아니라는 결론을 내리며 뒤로 물러났다. 의식이 소용돌이치는 영역까지 도달했을 때 모든 것이 무이며 지금까지 찾으려 했던 자아 또한 망상이라는 허무주의적 함정에 빠져 뒤로 물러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자아의 실체를 잡아 검토해서 자아라고 확신할 수 있는 것을 찾을 때까지 의식의 소용돌이인 자아 위에서 절대 멈추지 말고 돌아라. 이 순간 진리를 찾고야 말겠다는 결단과 분석적인 의식의 에너지를 집중해 자아를 찾는 데 완전히 쏟아부어라. 마침내 서서히 용해되는 과정을 겪을 것이다. 어떤 공포감도 주지 않고 소용돌이는 서서히 사라질 것이다. 심연과도 같은 공에 들어갈 때 공포에 휩싸여 뒤로 물러나는 일은 결코 없을 것이다. 이미 자아중독을 극복했기 때문이다. 텅 빈 허공에 빠질까봐 뒤로 주춤하지도 않을 것이다. 의식 에너지 자체의 소용돌이를 돌며 훈련을 반복했기 때문이다.
두려워하는 주체, 두려워했던 대상, 그토록 두려워했던 상상 속의 무 등 모든 것이 용해되어 사라진다. 자아가 용해되는 과정이 얼마나 진행되었는지 상관없이 강렬하게 몰아갔던 추진력이 점점 약해진다. 그리고 어느 순간 마치 자신이 활짝 트인 광활한 우주의 한 부분이 되는 듯 나라는 감각을 완전히 잃어버린다. 우리는 텅 빈 하얀 공간 그 자체이며 무한한 존재로서의 의식 자체가 될 것이다. 이러한 공에 녹아들어가면서 강렬한 환희와 완전한 해방감을 체험할 것이다. 자유의 공간으로 처음 용해될 때는 마치 어두운 동굴에서 벗어나 무한한 빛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너무나 매혹적이다. 거대하고 광활하며 무궁하고 집중적인 무한을 체험한다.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 단계에 이르면 여러분이 전혀 다른 우주에 도달했으며 이 우주의 실체가 무임을 깨달았다고 느낄 것이다. 무가 너무나 깊고 완전한 해방이라고 생각하여 더 이상 실제 세상과 관계하고 싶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기억하라. 이 무는 우리의 궁극적 목적이 아니다. 우리는 현실에서 도피하려 한 것이 아니라 현실을 보듬으려 했다. 만약 소용돌이치는 의식이 빙빙 도는 과정을 충분히 거친다면 이 상태도 또 하나의 상대적인 조건이라는 의식을 잃지 않고 광활함과 거대함을 누릴 것이다. 이 위대한 텅 빔은 본질적으로 비어있음 자체일 뿐이며 실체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을 것이다. 우리 자체가 이미 공이므로 더 이상 공에 남아있을 필요가 없다. 이제 원래의 자아의식이 존재와 물상이 있는 세계로 서서히 다시 나타난다. 그러나 이전의 낡은 자기가 아니다. 이 자아는 이제 무한하고 경계가 없는 존재가 되어 완전히 달라졌다. 우리가 변화한 것이다. 이제 자아를 의식하여 자아로부터 거리를 둔 상태로 살아갈 것이다. 매트릭스에 등장한 주인공들처럼 실제 존재로 활동하고 살아가지만 동시에 현실이 바로 환영임을 알게 된다. 구체성을 띠는 모든 존재와 물상이 투명해지는 것이다. 무아를 발견한 이후 존재와 물상을 분리해서 보던 낡은 의식이 사라진다. 모든 존재를 자신의 일부로 바라본다. 그럼으로써 갇힌 상태로 느끼는 그들의 상태를 우리도 똑같이 느낀다.
우주적 자비의 문을 넘어서게 되면 제한되고 갇힌 의식으로는 살 수 없으며 모든 존재는 상대적으로만 다를 뿐 본질적으로 하나라고 느끼는 의식의 장을 갖게 된다. 의식의 장을 지닌 존재는 다른 존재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으로 느낀다. 그러나 다른 존재를 나로 느끼는 상태는 꿈속처럼 약간 거리를 둔 상태와 같다. 꿈속에서 손을 대었을 때의 느낌이 어땠는지 기억할 수 있는가? 비록 아프기는 하지만 잠에서 깨어나면 손을 댄 흔적은 남아있지 않다. 말갛게 깨어있는 상태로 꿈을 꿀 수 있다면 자신에게 상기시키면서 통증을 조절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되었을 때의 통증을 알고 있고 무언가를 느끼기는 하지만 의식으로 통증을 없앨 수 있다. 이 의식이 깨어있는 꿈은 자아가 우주적 의식으로 용해되면서 깨달음을 얻어 모든 존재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처럼 느끼게 되는 현상에 대한 좋은 비유이다. 깨달은 존재는 모든 존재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으로 느낌에도 희열의 에너지로부터 멀어질 수 없으며 언제나 희열에 머물러 있다. 희열의 에너지는 잃어버릴 수 없다. 그것은 우리 존재의 질이기 때문이다. 모든 이의 고통에 무감각하지 않으면서 동시에 기쁨과 신뢰를 갖고 고통을 가라앉힘으로 깨달은 존재는 가장 효과적인 치유자인 것이다. 지금까지 설명한 것은 자아를 찾으려는 집중적이고 명상적인 추구 과정에서 거치는 단계였다. 나는 열린 무아를 기억하기 위해 이 명상에 들어가기를 좋아한다. 무엇이든 잘 잊어버리기 때문에 내 자신이 자유임을 기억하는 일은 정말 위로가 되기 때문이다. 자신이 무한이라는 느낌을 나는 즐겨 누린다. 그러나 우리는 자신이 누구인지 기억할 수 없는 영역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 자아가 개별적이고 고정적이며 절대적인 존재로 느껴질 때마다 언제든 그것을 무아시켜야 한다. 없음이 우리의 최종 목적이 아니라 무아를 깨닫는 것이 이 명상의 목적이다. 이렇게 해서 우리의 삶은 모든 덕의 으뜸인 지혜에 깊이 뿌리내린다. 무아에 대한 이해가 깊어질수록 그리고 모든 존재와 연결성이 확장될수록 지혜는 더욱 깊어진다. 베푸는 자세로, 공정한 의식으로, 아무도 해치지 못할 관용으로 다른 존재와 관계하게 된다.
또한 명상 수련을 하면서 점차 명상과 생활의 경계를 지워버려 결국 무한한 기쁨과 환희로 가득 찰 것이다. 이 수련을 통해 얻은 자유로 나날이 힘이 넘치고 마침내 무한한 생명력의 근원이 되어 결코 지치는 일이 없게 된다. 로버트 서먼의 붓다가 선물한 삶의 지혜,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없음, 무가 우리의 최종 목적이 아니라 무아를 깨닫는 것이 이 명상의 목적이라는 말씀이 인상 깊게 다가옵니다. 그럼 다른 기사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